경민대학교 셔틀버스 가이드. 도봉산역에서 학교 방면 등교 가이드입니다. 환승센터 건물 앞 버스 정차 지역입니다. 오시는 순서대로 줄 서서 기다려주세요. 첫 차는 오전 여덟 시 십 분이며 열 시까지 수시로 운행하고 오전 열한 시부터는 한 시간 간격으로 오후 아홉 시까지 운행합니다. 버스가 오면 하교하는 학생이 먼저 내린 후 차량에 탑승해주세요. 이제 편하게 등교하시면 됩니다. 하교버스 정류장 안내입니다. 화정 방면 하교 승차장입니다. 도봉산 방면 하교 승차장입니다. 오전 열한 시 이십 분부터 한 시간 간격으로 오후 열 시까지 운행합니다. 경민대학교 셔틀버스 가이드 끝.